개념 플러스 유형 수학 개념편 순열의 연습문제 칠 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. 할머니, 아버지, 어머니, 아들, 딸 이렇게 다섯 명으로 구성된 가족이 있는데요. 이 가족이 그림과 같이 번호가 적힌 다섯 개의 의자에 앉을 때 아버지와 어머니가 모두 홀수 번호에 적힌 의자에 앉는 경우입니다. 홀수 번호는요, 지금 일 번, 삼 번, 오 번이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일 번, 삼 번, 오 번 중에 어느 두 개의 자리를 선택을 할지 결정을 해줘야 하고요. 그 두 개의 자리를 선택을 했을 때 그 두 개의 자리 중 예를 들어 일 번과 삼 번이 선택이 됐다면 아버지와 어머니가 일 번에 앉고 어머니가 삼 번에 앉을지, 또는 어머니가 일 번에 앉고 아버지가 삼 번에 앉을지 결정을 해야 하기 때문에 뭡니까? 세 개 중에 두 개를 고른 뒤 그 두 개에 대해서 어, 순서를 고려해서 앉는 방법의 수 삼 피 이 해야겠죠. 자, 그래서 일 번과 삼 번에 앉았다라고 해봅시다. 그러면 이 번, 사 번, 오 번에는 뭡니까? 이 번, 사 번, 오 번에는 할머니, 아들, 딸 이 세 명이 알아서 자리를 앉으면 되겠죠. 결국 뭐다? 삼 피 삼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삼 피 삼. 자, 연산을 해주시면 되고요. 삼 피 이는 삼 곱하기 이고요. 삼 피 삼은 삼백인데 결국은 얘랑 얘랑 연산의 결과는 같죠. 육 곱하기 육에서 얼마? 삼십육입니다. 따라서 답은 오 번입니다.